자, 우리 3호방 분들이 매매하기, 자, 오늘 3호방 주도주를 매매한 날입니다. 3호방 분들은 매매 전에 당일 아침에 시작이 되면 이런 글을 톡창으로 전달받습니다. 요거 한번 보실까요? 같이 한번 보고 가실까요? 이게 매일 아침 3호방 가족분들에게 전달되는 아침 모닝톡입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아래 내용을 꼭 매매 전 읽어보세요. 1번 B급 구역 절대 매수 금지. 네, 요거 절대 안 되죠. 2번 3분봉 볼린저 밖에 매수 금지. 네, 추격 매수하지 말라는 거죠. 일봉상 의미 있는 가격을 포함할 때는 매수가 가능하다. 네, 요거 3분봉 그 기준봉에서 일봉 분석하는 그 얘기예요. 0198 화면에 출현하는 종목의 기준봉을 발견 시 좋은 기준봉 선정 기준에 맞는지 즉시 확인한다. 네. 경험을 통해서 시간 단축이 필요하다. 네. 여러분들 지금 그 3분봉 기준 차트에 기준봉이 뜨면 이 기준봉인지 좋은 기준봉인지 나쁜 기준봉인지 일일이 그 조건 가지고 일단은 따져봐야 돼요. 따져보는데 그 시간은 점차 단축이 되겠죠. 처음에는 뭐 한 1분 걸리다가 나중에는 뭐 한 10초면은 다 구분이 돼요. 네, 구분이 되니까 3분봉으로 급등으로 진행 시 양봉에서 매수 금지한다. 일봉을 분석 후 조정 구간 휴게소예요. 우리 아시죠? 잘? 조정 구간 확인과 함께 일봉상 의미 있는 가격대 확인 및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으로 매수 타점을 확인한다. 네. 탄착군에서 매수 타점이 애매할 경우 잠시 대기 후 기준봉의 종가를 돌파하는 시점에서 매수 타점으로 진행한다. 즉 상한선 패턴의 매수 타점이 두 가지란 의미죠. 매매 횟수를 신경 쓰지 말고 한 번의 매매를 하더라도 제대로 원칙대로 진행하며 익절의 상식과 손절의 의지를 꼭 확인해야 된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최근 여러분들이 좋은 곳에서 매수 타점 찍어놓고 네, 익절의 상식을 지키지 못해서 짧게 그 매매가 종결되는 이런 아쉬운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0198 하면 1분 10억 검색기, 당일 거래대금 상위 등의 화면에서 오늘의 주도주가 어떤 종목군인가를 반드시 체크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도주는 당일 1회 이상의 패턴과 함께 매수 타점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매매일지는 매매 실시간으로 캡처 화면으로 올리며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동일 종목에 대한 연속적인 매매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도주는 반복 매매가 가능해요.
장 마감 후 1일 매매 소감, 개인별 핸디 데이터, 그리고 1분 10억 검색기 종목 5개를 분석해서 올리기를 매일 완료. 이건 장 끝나고 숙제예요. 우리 3호방 가족들 이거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동영상 공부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동일한 동영상을 10번 이상 반복적으로 시청하시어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laughs> 네. 요게 3호방 아침 한 8시 한 20분쯤 되면 3호방 톡방에 출연하는 오늘의 다짐 같은 글입니다. 매일매일 이 글을 읽으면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자, 오늘은 3호방 가족분들에게 별도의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3분 70억 검색기, 요거 지금 3호방에서 쓰고 있는 검색기예요. 3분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는 주도주만을 가지고 매매해라. 이 주도주 가지고 매매했을 때 그 매매 결과에 따른 수익, 익절, 손절에 대해서는 일체 언급하지 않겠다. 주도주를 매매해라. 가장 먼저 주도주를 매매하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 라고 해서 3호방 오늘 그 매매일지 한번 보면서, 자, 3호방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각 방에 그 공부방 있죠. 1호방, 2호방, 그리고 각 기수별 공부방, 뭐 스윙 트레이딩방, 시니어방, 뭐 각 방이 있는데, 단타 매매를 진행함에 있어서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오늘 그 부분이 3호방의 매매일지를 함께 보시면서 본인들은 오늘, 여러분들은 어떠셨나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올라오는 매매일지와 여러분들이 매매한 그 종목이 동일하다면은 화면에 1을 같이 올려주시기 바라요. 화면에 오늘 1을 올리는 거는 나도 오늘 저 종목을 매매했다는 의미로 제가 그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널 그 3호방 매매일지가 공개되면서 나도 오늘 저 종목을 매매했다 라고 하는 그 함께 매매에 참여하신 분들은 1을 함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3호방에서 매매한 매매 종목들을 매매하셨어야 합니다. 네, 오늘 그 종목들이 주도주였고, 그리고 그 종목들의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실려왔습니다. 600벌자님 벌써 <laughs> 아직 종목 공개 안 했는데요. 네, 600벌자님. 네, 아, 오늘 주도주 하셨다. 자신 있게 주도주 하셨다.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우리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 우리 마포깡통님, 구루미님, 다미님, 자비형님, 유수님, 아빠곰님, 커튼콜님, 월천님, 열매님, 조앤님, 스타님, 네, 그리고 우리 서연님, 스텝스텝님, 600벌자님, 네, 네, 뭐죠? Landscape of Korea? 네, 어우, 갑자기 또 영어 왜 나오지? <laughs> 네, 네, 볼까요? 오늘 3호방 매매일지 한번 차분히 보아가면서 과연 어떤 종목들이 주도주였는지, 그리고 그 주도주 여러분들이 제대로 매매했는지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매매 일지 종목은 네, 제주은행이에요. 제주은행 장 시작과 함께 이렇게 매매가 됐고요. 자, 그러면 오늘 제주은행은 실제로 차트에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자, 일단 제주은행 여기 떴죠? 3분 70억 검색기에 여기 떴습니다. 제주은행 여기 남아있죠, 지금. 지금 3분 70억 검색기에 오늘 이 시간까지 23종목 검증됐어요. 23종목이 네, 지금 검색이 됐어요. 제주은행 한번 보고 갈게요. 어땠나? 자, 제주은행 한번 봅니다. 자, 분봉 차트 들어갈게요. 장 초반이겠죠, 당연히. 네, 오, 요렇게 떴네요. 네, 장 초반에 요 보이시죠? 지금 장 초반에 요렇게, 어우, 거래량 거래대금이 아주 깔끔하게 들어왔죠? 네, 완벽하게 지금 3분에 지금 거의 150억씩 9분 동안 대략 한 450억 정도 들어왔네요. 깔끔하게 그냥 들어왔습니다. 네. 분봉 그냥 3분봉 3개 9분 딱 띄우고 그 이후로는 거래량 아직 안 들어왔네요. 여기 한번 들어왔네요. 거래량 요 중간에 한번 들어왔는데 장 초반에 요거 매매했으면 잘한 거죠. 여러분이 자, 오늘 제주은행 매매했다. 1번 한번 올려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은행 나는 오늘 장초반 매매 제주은행 매매했다. 1번 한번 올려봐 주시고요. 네, 자, 또 저 검색 종목 보러 좋죠. 딱 좋죠. 이거 지금 그냥 뭐 거래량 거래대금 실린 거 그냥 전혀 놓치지 않고 장 초반에 이렇게 제대로 매매했습니다. 그러죠? 네, 요거 3호방 매매일지 1호방 매매일지 아닙니다. <laughs> 네, 오늘 3호방 분들이 정말 손에 땀을 쥐고 네, 1 한번 올려봐 주세요. 오늘 제주은행 매매했다. 자, 역시 제주은행이죠? 네, 요것도 역시 제주은행 매매하셨어요? 잘했죠? 요건 두 번에 나눠서 하셨네. 여기 음봉 꼬리 잡고 여기도 한번 하시고 여기서 한번 하시고 네, 짧게 짧게 두 번 매매하셨어요. 잘했습니다. 자, 나도 오늘 제주은행 매매했다. 네, 1번 한번 올려봐 주시기 바래요. 네. 네네. 네. 제주은행 초반 타점 못 잡게, 네, 못 잡으셨어요? 그냥 잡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주도주는 그냥 가서 사면 돼요. 네, 지금 이렇게. <laughs> 네. 그래서 주도주에 대한 경험이 좀 필요하죠. 거래량 거래대금이 실리는 그 강도라든가 체결 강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본인이 좀 감을 가지셔야 돼요. 네, Landscape of Korea님. 네, 이름은 멋있다. 역시 제주은행이죠? 보이시죠? 네. 이거 지금 전부 3호방 매매일지예요. 멋있죠? 네, 요렇게 지금 매매가 됐어요. 잘했죠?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죠? 이 정도 매매했으면은 이제 아오지에서 벗어나도 됩니다. 사실. 네, 또 볼까요? 네. 얘 오러스 테크놀로지. 이 종목은 뭔가? <laughs> 뜬금없이? 네, 근데 어쨌든 일단 익절은 냈는데 오러스 테크놀로지가 오늘 여기 안 떴는데? <laughs> 떴나?
잠깐만요. 나 이러는 건 또 확인하고 가야 돼. <laughs> 자, 오로스 테크놀로지. 네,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장 초반에 볼까요? 거래량 거래 대금은 좀 들어왔나? 많이 들어오진 않았다. 그죠? 이거는 70억 검색기에 뜨진 않았네. 이게 한 라인이 30억이니까 30억 검색기에 떴네요. 이건 보니까 30억 검색기에 뜬 거 가지고 매매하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뭐 수익 내면 우리 또 그거 있잖아요. 아, 익절은 언제나 옳다. 아, 수익 냈으면 된 거지 뭐. <laughs> 아, 서현님 매매 일지예요. 네. 수익 내면 된 거야. 아이 뭐 잘했지 뭐. 안 그래요? 자, 또 넘어가 봅니다. 자, 요거 유니드 버티 BT 요거 얘도 안 뜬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네. 네. 아, 얘도 안 떴는데 얘는 약간 그 뭐죠? 네. 아, 이건 자동, 아, 우리 방에서 진행하는 그거. 네, 요거 나중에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뭐가 있는지. 네네네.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요거 제주은행 역시 매매 되셨죠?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분은 그 분석 일자고 같이 올려주시는 분인데, 제주은행 역시 매매됐죠? 네. 지금 여러분들도 제주은행 이렇게 장초반에 매매하셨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네. T3. 자, 요번에는 두 번째 종목 T3 한번 가볼게요. T3가 오늘 어땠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T3 여기 있죠. 장초반에 T3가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볼까요? 네. 자, 보시죠. 장초반에 일단 거래대금이 3분에 거의 200억 들어왔어요. 200억 3분에. 야, 이거 196억 조정받을 때 이렇게 들어오고 또 치솟아 올릴 때 200억 들어오고 거의 3분에 6분 12분에 한 600억 정도 들어왔네요. 야, 이 자금만 합쳐가지고 대략 요거만 합쳐서 대략 600억. 당연히 주도주로 이렇게 초반에 떴죠. 네, 자, T3 매매했다 하시는 분, T3 매매했다 하시는 분 1번 한번 올려봐 주세요. 장 초반에 나는 T3를 매매했다. 이거 당연히 매매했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 매매 안 하셨으면 안 됩니다. T3 매매했어야 돼요. 자, 1번 한번 올려봐 주세요. 자, 그 다음 또 한번 볼까요? 잘했죠? 이거 뭐 정말 말이 필요 없는 정말 타점 잘 잡고 buy and sell이 정확하게 찍혔죠? 네. 다미님도 하셨구나. <laughs> 아빠곰도 하셨고, 유수님도 하셨고, 마포깡통님도 하셨고, 네. 담담하게님, 쿠쿠리님, 네. 풀꽃님, 600벌자님 좋습니다. 아, 주성70님 좋아요. 그죠? 네, 이거 매매했어야 돼요. 자, 또 볼까요? 역시 T3 매매 잘했죠? 아, 깔끔합니다. 이렇게. 네, 3호방 분들이 이렇게 많이 달라졌어요. 이건 뭐 방장이 분석하고 자시고가 없어요. 사실 3호방 분들이 이렇게 매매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알죠. 네. 방장하고 통화하기 싫어서. 네. 이렇게 더블 공장장님도 이거 하셨구나. T3. 네.
방장하고 통화하기 싫어서 이렇게 매매합니다. 이거 매매 못하면 당장에 통화하거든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역시 제주은행이죠. 제주은행 매매 잘했어요. 아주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네. 역시 T3고 T3 매매, 예, 역시 잘했죠. 이렇게. 제가 오늘 3호방 분들에게 그 미션 드린 건 딱 하나예요. 3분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는 주도주를 매매해라. 오직 거기서만 매매하고 그러면 익절과 손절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겠다. 그랬는데 주도주를 매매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연히 이 수익이 따라오죠. 그죠? 보이시죠? 네, 그래서 주도주 매매해야 됩니다. 네. 네, 역시 제이오. 오, 제이오는 떴나? <laughs> 오, 이거는 매매일지는 깔끔한데요. 그죠? 와, 이거는 떴고 안 떴고 상관없이 매매일지 깔끔해서 네, 일단 합격 드리겠습니다. 네, 통과할게요. 한번 지나가 볼게요. 역시 T3 매매하셨고, 요거는 조금 늦으셨는데 결국 어쨌든 뭐 익절 마감했어요. 조금 늦긴 했는데 그래도 역시 뭐 익절 마감했습니다. 잘했어요. 네, 잘했죠. 예, 지금 종목을 보는 거예요. 오늘은 주로 종목 봅니다. 네. 역시 제주은행. 지금 T3 제주은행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오늘 다 거의 다 이제 매매했어야 돼요. 네. 신규주구나. 네. 아, 오늘 상장일이었어요? <laughs> 야, 신규주 했구나, 오늘 제이오. 오, 잘했어요. 네, 좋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네. 자, 제주은행 했고요. 그 다음 뭐죠? 실리콘투? 아, 요거는 홀딩한 거다. 그죠? 요거는 우리 이거 1박 2일 홀딩해서 수익 잘 냈습니다. 네, 깔끔했어요. 이 실리콘투가 좀 일봉상으로 좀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이는 녀석이라 좀 걱정을 했는데 요 매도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네, 실리콘투 넘어갈게요. 역시 T3. 와우, 대박. 깔끔하죠? 거의 이거는 누구 매매일지 같아요. 거의 그 슈팅 송송님 매매일지 보는 느낌 안 듭니까? 그죠? 우리 사모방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사모방은 우리 채널에 단타 매매를 본인이 제일 못하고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제가 직접 매매일지 다 체크하고 그리고 사모방에 입방시킨 분들이에요. 근데 일명 아오지방이죠. 아오지방. 그런데 이렇게 많이 변했어요. 그동안. 그 시간 동안 정말 방장한테 욕 많이 먹었습니다. 욕 먹었다 좀 그렇고, 방장한테 정말 정말 많이 혼났어요. 아, 혼났다도 좀 그러네. <laughs> 근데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고생 많이 하셨다는 거 제가 인정합니다. 아, 네. 아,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 정도로 정말 막 방 분위기 막 엄청 썰렁해지고 막 북극 한파가 막 몰아치고 막 당장 전화하세요 막 이런 네. 아, 네. 그런데 이런 결과들을 네, 이렇게 오늘 만들어 내십니다. 위지트 한번 보고 갈까요? 위지트 떴나요 오늘? 볼까요?
보자. 여기는 안 떴는데 1분 10억 검색기에 떴죠. 0198 화면에. <laughs> 협박을 많이 당했죠. 네, 본봄님. 네, 위지트는 제가 그 0198 화면에 뜬 거 확인했어요. 상위에 뜬 거 확인했기 때문에 요거 넘어가겠습니다. 네, 거래량 거래대금 좋았고요. 네, 아, 타점 좋았고요. 좋았죠? 네, 위지트. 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또 볼까요? 네, 역시 T3고 T3죠. 오늘 종목들 T3에 집중돼 있죠. 지금 장 초반에 T3가 주도주로 활동을 했어요. 활동을 했고 역시 T3, 네, T3 매매됐고요. 아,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또 볼까요? 네, 위메이드도 오늘 오, 이거 떴죠. 이렇게 위메이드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위메이드 떴을 거예요. 아마 여기 위메이드가 있겠죠. 여기 있죠. 오, 오늘 상한가 들어가네요. <laughs> 야, 이거 오늘 상한가 들어갔구나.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오늘 매매 많이 했겠는데요. 위메이드는 지금 타점 주는 국면이 여기서도 1차 타점 줬고 여기서도 1차 타점 줬고, 근데 여기서도 마지막에 약간 질질이 비슷하게 횡보 나오는 라인까지 해서 최소한 한 두 번 정도는 타점을 줬어요. 네, 여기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해서 세 번, 요렇게 해서 타점을 잡았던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타점을 잡았죠. 자, 위메이드 매매하신 분들 일 한번 올려봐 주시기 바랍니다. 위메이드 오늘 같이 매매했다. 네, 위메이드 같이 매매하신 분들 일 한번 올려봐 주세요. 네, 쿠쿠리님, 마포깡통님, 다미님, 네, 우리 채널의 고수분들 다 하셨네. <laughs> 네, 아빠곰님도 하셨고, 네네, 유수님도 하셨고, 네, 유수님도 뭐 이제 안 빠져요. 거의 고수반열에 다 올라와 계셔. 네, 보이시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결정적인 국면이 만들어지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이 정말 많이 들어왔죠. 네, 이 보이잖아요. 딱 눈으로 딱 보이죠. 네, 이런 데서 매매하셔야 되는 거 맞아요. 더블 공장장님, 롱하이님, 600벌자님, 머니트리님 다들 같이, 네, 오늘 그 우리 사무방 분들이 기분 좋죠. 그러면 아, 내가 우리 채널의 고수분들하고 같은 곳에서 매매했구나. 네, 이런 마음 많이 드실 거예요. 오늘 이거 보시면서. 자, T3 역시, 네, 요건 살짝 횡보 구간에서 매매했지만 오늘 저는 종목을 본다고 했으니까, 네, 매매 결과에 대해서는 크게 연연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역시 T3 매매했죠. 거의 지금 T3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역시 위메이드 맥스, 네, 같이 올라왔고 위메이드와 같이 움직였겠죠. 당연히. 네, 같이 매매됐습니다. 네, 자, 볼까요? 네, 역시 위메이드 맥스 매매됐고요. 네, 살짝 눌림에서 매매해서 이렇게 수익 냈습니다. 오늘 좋죠, 전반적으로. 자, 요것도 볼까요? 코스모화학도 한번 보고 갈까요? 자, 코스모화학도 올라왔죠. 오늘 장초반에 움직였어요. 코스모화학 여기 있죠. 네, 코스모화학. 오우, 오늘 26% 올라가 있네요. 와우, 대박.
야, 얘는 중간에 한번 턴이 더 나왔네요. 이거는 오후에도 매매가 많이 됐겠는데요. 지금 이 상태로라면은 이 보세요. 그래서 제가 우리가 장중에 주도주를 끝없이 관찰하고 있어야 됩니다. 놓치면 안 돼요. 지금 장 초반에 자, 주도주 매매 시간은 언제냐면 여기에요. 여기 9시, 11시예요. 주로. 이 시간에 주도주 매매가 이루어진다고. 이 시간에 주도주 매매가 이루어지면 이 시간부터는 뭐 하지? 요 시간부터 이렇게 넘어가는 시간은 뭐 해야 되냐면 첫 번째 기존의 주도주 관찰. 이거 관찰해야 돼요. 이거 그때그때 흘러가는 모습 보면서 뭘 찾아야 되냐면 주도주가 오늘의 전고를 돌파하는지를 찾아야 돼요. 여기 여기를 찾아야 돼요. 예를 들면 T3, 오늘 에코프로, 코스모, 화학, 여러분들이 컴투스, 위메이드, 여러분들이 매매한 오전 11, 10시, 9시부터 11시까지 매매한 이 주도주를 이거 일단 여기서 한번 매매가 됐잖아요. 결정적인 국면이 만들어졌고 패턴이 만들어졌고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왔단 말이야. 그러면 11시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이 종목을 자신의 관심 종목 난에 놓고 관찰을 해야 됩니다. 이거 관찰하고 클릭하는데 종목당 몇 1초, 2초면 돼요. 아, 이렇게 눌러보면 되는 건데 그게 뭐 어려워. 이해되시죠? 이렇게 지금 여기다 넣어놓고 이렇게 눌러보면 되는 건데 뭐가 어려워. 이렇게 눌러보면 되는 건데 눌러보면 답이 나오는 건 이거 못해가지고 타점 높이면 안 되겠죠? 그죠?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 종목은 자, 보자. T3 요거는 지금 한 번 더 움직였잖아. 이렇게 움직였죠? 이거 찾아야 됩니다. 이런 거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된다? 자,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는 주도주를 매매해라. 당일에 주도주 뭘로 찾는다? 지금 3호방은 3분 70억 검색기로 찾았어요. 3분 70억 검색기 지금 여기 옆에 돌아가고 있죠. 이거 본인은 야, 나는 3분 70억보다는 조금 더 시간을 종목을 좀 더 땡기고 싶다. 3분 50억까지 가능해요. 50억으로 이거 뭐 숫자만 바꾸면 되는데 뭐가 어려워. 아니다, 나는 0198 화면에서 종목을 봐도 그게 주도주인지 아닌지 구분이 딱 된다. 이 정도 되면 그냥 0198 화면에서 다이렉트로 그 주도주 찾아도 돼요. 실시간으로. 근데 중요한 것은 뭐다? 3분 70억을 쓰든 3분 50억을 쓰든 1분 10억을 쓰든 중요한 거는 주도주를 구분해내는 거예요. 그런데 3호방에서 3분 70억을 쓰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1분 10억이나 0198 화면에 뜨는 종목들은 그 종목 자체로 아직은 사실 3호방 분들은 조금 단타 매매에 아직은 익숙하지 않은 그 고수급 트레이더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3분 70억을 써라라고 일부러 강제를 해서 이 종목들을 선정해서 매매를 한 거고, 여기에 익숙해지면 나는 종목 가능하면 우리가 종목을 조금 더 많이 보는 게 도움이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3분 50억으로 이렇게 내려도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자, 9시부터 11시까지는 어쨌든 주도주 매매니까 여기에 등장하는 종목을 가지고 9시부터 11시까지면 여러분 충분히 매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30분에 한 번 매매하라 그랬죠? 그럼 9시부터 11시까지 매매하면 4번은 매매가 가능하니까 여기서 성공률 높여서 매매하면 되고, 11시가 넘어가면 뭐 하냐? 첫 번째, 여기에 나왔던 종목들 이렇게 관심 종목란에 옮겨 놓든가, 아니면 지금 3분 75 같은 경우도 요거 지금 제가 그대로 자동 삭제 안 시키고 그대로 두었기 때문에 9시부터 뜨는 종목이 여기 그대로 다 남아 있어요. 다 남아 있으니까 이거 그냥 클릭만 하면 돼. 이 밑에서부터 순서대로, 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클릭만 하면 이 종목들이 그대로 다 보인단 말이에요. 3분 70억에는 많이 안 떠. 그렇기 때문에 이 일괄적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자, 3분 70억이든 3분 50억이든 1분 10억이든 0198 화면이든 11시까지는 주도주 매매를 해라. 첫 번째, 무조건 주도주에 덤벼라. 11시가 넘어가면 뭘 한다? 이 종목들 관리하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0198이나 내가 70억을 썼으면 이때부터는 포지션을 조금 낮추는 거예요. 50억 또는 30억 이렇게 낮춰서 본인이 조금 더 종목에 대한 풀을 조금 더 넓게 가져가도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11시까지는 주도주 매매에 집중하다가 11시쯤 되면 주도주로 올라간 종목들이 어떤 모습을 보이냐면 대개는 이런 모습을 보여요. 이런 모습. 이렇게 고점을 넘지 못하고 이게 11시쯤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 시간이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대개는 이쯤이 대개 한 11시쯤 된단 말이에요. 11시쯤. 근데 어떤 종목들이 생기느냐? 대개는 이렇게 흘러가는데 아까 봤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조정이 짧고 이어서 이렇게 추가 상승이 나오는 주도주들이 있어요. 이거 놓치지 말라는 거야. 이거를. 이거 놓치지 않으려고 여기 있는 주도주들을 꾸준히 관리 관찰하는 거예요. 얘가 어느 시간에 오를지 언제 알아. 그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전고점을 돌파해내면서 거래량이 실리는 그 타점을 잡아내기 위해서 이건 꾸준히 관리를 해야 돼요. 이거 관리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이제 뭐 본다? 여기 보는 거예요. 여기 0198. 여기에 뜨는 종목들 중에 어떤 종목은 하면 안 돼요. 날림으로 뜨는 종목들 있죠. 거래대금 3분의 채 30억도 실지 않고 그냥 이렇게 냅다 올라갔다 내려오는 종목들. 이런 종목은 매매하면 안 됩니다.